한류 열풍 주도한 1세대 K-POP 아이돌 TOP5. 2000년대 초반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던 K-POP의 시작. 그 중심엔 전설이 된 1세대 아이돌들이 있었습니다. 1. G.O.D. 대중성과 진정성을 겸비한 국민 아이돌. 어머님께 길 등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K-팝의 감성면을 이끌었습니다. 2. 보아. 아이돌은 아니지만 한류를 글로벌로 확장시킨 1세대 대표 주자. 일본 시장 진출의 성공으로 SM은 물론 K-팝 전체의 해외 진출문을 열었습니다. 3. H.O.T. SM에서 탄생한 K-팝 최초의 팬덤형 아이돌. 대한민국은 물론 중국까지 사로잡으며 한류의 시초가 됐습니다. 4. 젝스키스. H.O.T와 라이벌 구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끈 그룹. 해외 공연과 팬덤 문화 형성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. 5. SES. 여성 아이돌 그룹의 원조. 세련된 이미지와 음악으로 일본, 대만 등에서 큰 사랑을 받았죠. 이들의 노력과 도전 덕분에 지금의 글로벌 K-팝이 가능해졌습니다.